안녕하십니까. 와우패스의 무역코치 백소라입니다. 이번 강의에서는요, D P, D A 같이 살펴볼 거예요. 혹시 이 단어 들어보셨습니까? 혹시 추심은 들어보셨어요? 네, 추심의 세부적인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. 그것을 각자 D P, D A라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화면 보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추심 중에 D P, D A가 있는데 이것의 차이는 무엇일까요? 라는 것이 이번 강의의 주제입니다. 아, 추심 여러분들 다 아시죠? 수출자가 은행한테 돈 받아달라고 부탁을 하면 그리고 은행이 돈을 받아주는 방식을 의미합니다. 일단 D P 먼저 얘기할게요. 자, 디피를 할 때 수출자는 은행한테 아주 중요한 서류를 전달을 합니다. 그러면서 돈 받아달라고 그래요. 그죠? 그리고 이쪽 수출자에 있는 은행은 수입자국에 있는 은행한테 수입자한테 돈 받아줘 라고 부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은행은 수입자한테 돈 내놔 라고 부탁을 합니다. 그러면서 이 서류를 주는 대가로 돈을 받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수입자는 서류도 아주 중요한 서류도 받고 그리고 돈도 주게 됩니다. 아, 돈은 지금 수입국에 있는 은행한테 있네요. 그죠? 그래서 이 수입국에 있는 은행은 수출자한테 송금을 하고요. 그리고 왼쪽에 있는 수출국에 있는 은행은 수출자한테 그 물건 값을 전달을 하게 됩니다. 이것이 추심이에요. 그리고 추심 중에서도 디피였습니다. 자, 그럼 디피가 뭐냐? 바로 이 구간에 대해서 구분하는 용어인데요. 지금처럼 은행이 서류를 주자마자 수입자가 돈을 주는 방식, 동시에 교체하는 것이죠. 이것을 디피라고 합니다. 그럼 디피의 용어가 무엇냐? 바로 여기 써있네요. Document against Payment라고 써있습니다. Payment, 즉 돈을 줘야 서류를 준다. 즉 돈과 서류가 한 번에 동시에 움직이는 대가로 서로 맞교환을 하는 방식, 그것을 디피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 질문. 그럼 디에이는 뭡니까? 디에이는요, 역시 여기에 초점을 맞춘 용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디에이는요, 이 은행이 수입자한테 서류를 주고요. 그 다음에 한참 기다려요. 얼마나 기다리냐? 정해진 기간 동안. 그 기간은 수출자와 수입자가 정해요. 대부분 삼십 일 혹은 한 뭐 두 달, 세 달 이렇게 정해줘요. 즉 수입자는요, 중요한 서류를 받고 난 다음에 그리고 도착한 자기네 나라에 도착한 물건을 찾아가서 그리고 그것을 자기네 나라에서 팔아요. 그럼 돈을 벌죠. 그 돈을 나중에 은행한테 주는 것이에요. 그리고 수출자한테 송금을 하게 됩니다. 다시 이제 정리할 거예요. 자, 디피는 도착한 서류를 수입자한테 주면서 바로 돈 받는 거. 그죠? 그리고 D A는 서류를 주되 돈은 나중에 받는 거. 그 나중은 다른 말로 만기라고 얘기할게요. 만기. 만기가 되면 수입자가 그 돈을 은행한테 전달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은행은 그것을 송금해서 수출자가 받을 수 있게 하죠. 이것이 추심에서 디피와 디에이의 가장 큰 차이였습니다. 어떠세요, 여러분들? 생각보다 너무너무 쉽죠? 자, 이번 강의에서도 여러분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는 또 다음 강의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